개라는 말은 이게 방해한다는 말입니다. 방해. 또 방패라는 뜻도 돼 있어. 그래서 개 않다, 아니다, 이게 않다. 그러니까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, 그 말이요. 개안타는 말은 방해가 되지 않는다 뜻이에요. 내가 비록 쟁기질을 하고 끌고 다니고 뭐 했지만은 무슨 방해가 되거나 내 괴롭게 하거나 무슨 어디에 뭐 피가 나고 덧나는 것도 하나도 없다. 개 안 씁니다. 개 안타 그래. 이게 정통 실담어 산스크리트 오리지널 수백만 년 전 우리 동이족의 언어의 뿌리입니다. 경상도 말은요, 일자 일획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어요. 그대로 그거 산스크리트 폼이에요. 그것이 얼마나 오래됐어? 말할 수 없어 수수백만 년 됐어. 그 언어를 보존하고 있다. 이거는 황금보다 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? 그런 오는 걸 오지다 그러지. 오지다 그런다고. 오지다가요, 오, 아우, 자스. 오자스가 이게 금이요, 황금이요. 오지다는 말은 오자스요. 오자스는 gold요. Yellow gold요. 황금과처럼 소중하다, 귀중하다는 뜻이. 아, 그 참, 오지데이. 오지데이. 오자 쿤다. 지금 저 진주 가면요, 오지다는 말을 뭐라 그런지 아세요? 오, 자스죠. 오, 지, 다, 쿤다. 오지다 쿤다. K U N D. 이거는 to be to said요. Speak, said, say, talk. 그래서 쿤다란 말은 그렇군다. 니기 형부가 나라 나 나보 뭐뭐 뭐라 쿤다, 쿤다, 쿤다가요 그렇게 말하더라 그 말이요. 저, 저, 경상도 저, 저 진주다 이런데 그 저 토속 사투리요 하나도 버리지 마세요. 그 말이 아주 황금보다 더 소중한 말이고, 경상도 액센트가요 어떻게 보면 딱딱하고 뭐 어, 시끄럽다 그러는데 잘 들어보면 아주 명쾌하고 깨끗해요.
거기에 비해서 중국의 옛날 대륙의 원주민들 소리를 갖다 짱꼴라라고 그러는데, 짱꼴라 그 소리가 그 비교가 되니까 알 거예요. 보세요, 내가. 중국의 원주민이요. 중국의 대륙의 원주민이 원주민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를 어, primitive, 어, primitive inhabitant, inhabitant, 살아있는 사람들, in China. 옛날엔 치나라고 그랬어요. 산스크리트는 치나입니다. 이 사람들을, 이 사람들, 어, 저 뭐야, 중국의 원주민의 소리를 J A A, 장, 고, 홀라, 짱꼴라. 이게, 이게 짱꼴라라고 읽는다고. 그러면 이게 뭐냐면 짱이라는 건 make noise요. 시끄럽다 이거지. 노이즈. 시끄러운 소리, 노이즈. 그 다음에 꼴라는 speak, 말하는데 indistinctly, indistinctly 말하는데 도저히 명확하지 않아서 분간을 못하거든. 그래서 말은 시끄럽게 하는데 그 발음 음운을 분별해서 내기가 어려워. 그래서 짱꼴라라고 그래. 그 다음에 이 짱이라는 말은요, 우리가 장마라고 그러잖아요. 장마철. 장마철에 장자가 우리가 뭐 한자로 다 장마라고 이렇게 오래 쓰더라고. 이렇게 쓰나고. 장마철 이렇게 얘기하잖아. 그러면 장마라는 말이 한자가 아니요. 산스크리트요. 짱하고 예를 들어 J H A 장, 마. 그러면 이 장이란 말은 막 비가 오고 막 천둥번개 하면서 양철집 지붕에 빗방울이 떨어져 다다당 땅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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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소리가 난다고. 그래서 그 소리가 the noisy sound of dropping 또는 raining down on top of the roof. 지붕에 소리, 비가 막 내려 떨어지서 시끄럽게 하는 소리를 갖다 짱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장마예요. 장마가 여기 있어. 여 옥스퍼드 사전에 정확히 그렇게 나와 있어. 그리고 짱꼴라라는 말은 다른 말을 들어요. 이 사람들의 발음과 경상도의 발음은 아주 확연히 달라.
예를 들어서 오케스트라 교향악단에 딴따다단딴딴딴딴딴딴 하잖아. 그 분명 아, 좀 멋있는 소리로구나. 딴딴딴딴딴 하면 아, 저거는 예를 들어서 미국의 국기가 아, 게양될 때 딴따단딴딴 딴따단딴딴딴 그러면 요 소리를 들으면요, 미국 국민들은 이렇게 하다가도 합니다. 지금 국기가 저 올라가고 있다 이거야. 하다가도 딴따단딴딴 이거 본봐야 돼요. 한국 사람들은 태극기가 올라가도 너는 올라가냐 나는 간다. 이게 태도가 못돼 먹었다고. 요런 걸 가지고 대갈통을 썩었다고 그러는 거예요. 미국에는 흑인이고 백인이고 없어. 한국 사람이라도 그걸 꼭 해야 돼요. 벌써 국기 개양에 딴따단딴딴딴 잠시 이렇게 했다가 가. 아, 저놈은 그래도 정신이 올바르다. 그렇게 된다고. 그래서 경상도 말은 교향악단의 그 하모니 모든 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소리 나, 나도 분별해서 들을 수 있는 게, 아, 요거는 바리톤 소리, 요거는 어, 바이올린 소리, 요거는 피아노 소리, 그거 알지? 그와 같이 명, 명료하게 만들어진 게 경상도 말이라. 경상도 여러분들 내 말 좀 들어보이소. 맞습니까? 뭐 하다가 오르면은 맞다 맞다 그래. 그래서 맞다 맞다가 무엇이고 무엇을 가지고 맞다 맞다 그래요. M A T A 맞다. 말하는 거 계산한다 뜻이요. 생각한다는 뜻이요. 생각사자요. 요거는 과거요. 네 생각이 옳게 잘 계산됐다 이거. 맞다. 네 맞다 맞다. 그것이 오리지널 산스크리트 실담어요. 그 다음에 또 점잖은 노인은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그렇군데. 그럼 그렇게 말하더라. 그렇군데. 경상도 여러분들 내 방송 잘 들으시죠? 그 포항에 계신 아주 노인 양반이 내 방송을 듣고 너무 좋다고 나한테 뭐 선물도 보내고 나한테.